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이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육십육 면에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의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 듣는 줄 알지 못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앞에서 결박하고 명하여 곡, 곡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은 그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 길, 길 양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더라, 행하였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으로 역지사지, 역지사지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입장을 바꿔 생각한다는 말을 역지사지라고 하지요. 사람은 누구나 어, 자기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판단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역지사지, 즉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것, 상대방 입장과 이해를 넘어서 상황을 낯설게 바라보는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중요할 때가 참으로 많죠. 특별히 오늘 본문을 통하여 이 그리스도인의 역지사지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드디어 요셉은 곡식을 사러 온 형들을 만나게 되었고, 그런데 그 형, 요셉은 형들에게 이 곡식을 쉽게 팔지 않았습니다. 먼저 요셉은 형들에게 이 정탐꾼이 아니냐는 이 누명을 씌우게 됩니다. 애굽을 침공하기 전에 정탐을 하러 온 스파이가 아닌지 의심하는 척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형들을 삼 일 동안 옥에 가두게 됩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풀려난 형들에게 요셉은 요구사항을 수정하여 다시 전달합니다.
이 형들이 애굽에서 오랜 시간 머물게 되면서 가나안에 있는 아버지 야곱과 다른 식구들이 굶주리게 될 것을 요셉은 염려하였고 이제 빨리 그 가족들을 보내길 원했던 것이죠. 그래서 형제 중에 한 명만 이 가족에게 감옥에 남겨두고 나머지 형제들은 이 가나안으로 돌아가 이 막내 동생 베냐민을 데려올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구 절로 이십 절입니다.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이때 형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본문 이십일 절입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형들은 과거 이십 년 전의 일이 그제서야 생각난 것입니다. 이 자신의 안부를 물으러 팔십 킬로미터나 넘는 길을 헤매며 걸어왔던 이 요셉의 일을 그제서야 기억하게 된 것이죠. 형들은 요셉을 비정하게 팔아버렸습니다. 먼저는 구덩이에 가두고 그 요셉이 울부짖으며 형들에게 도와달라고 살려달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그 이야기를 듣지 않고 무시하고 음식을 먹었던 자신들의 과오를 생각하게 되어진 것이죠. 열일곱 살의 동생을 이방인의 손에 팔아넘기고 동생이 살려달라고 도움을 청하며 울부짖어도 그들은 그들의, 그의 울부짖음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야곱에게는 요셉이 죽었다고 거짓말을 하였고 형들은 아버지 야곱의 울부짖음에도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형들은 지금 자신들에게 놓여진 이 일이 그때 자신들의 죄에 대한 대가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제 그 대가를 치르게 되었다고 생각한 것이죠. 이십일 절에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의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도다. 그렇게 후회하고 그렇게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형들은 감옥 속에 갇히고서야 요셉의 슬픔과 고통과 억울함을 알게 되었던 것이죠. 고난이 찾아오고 문제가 엄습해오자 동생 요셉의 상황을 그제서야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요셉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얼마나 두려움을 느꼈는지 그제서야 자신들의 잘못이 눈에 들어오고 그제서야 자신들의 잘못을 반성하게 된 것이죠. 결국 형제 중 시므온 한 사람만 남기고 나머지 아홉 명의 형들은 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한편 아들들을 애굽에 보내었던 야곱은, 야곱은 가나안으로 돌아온 아들들을 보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 열 명의 아들 가운데 아홉 명만 돌아왔습니다. 야곱은 가슴이 또 철렁합니다. 이십 년 전 아픔이 고스란히 떠오르는 것이죠. 그가 사랑했던 아들 요셉을 잃었을 때 그 기분 말입니다. 돌아온 아들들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둘째 아들 시므온이 애굽에 붙잡혔고 이제 막내 베냐민을 다시 애굽으로 데리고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야곱의 처참한 심정은 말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토록 원하던 양식을 가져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의 가정은 침통하고 고통스러웠습니다. 형들은 지난 자신들의 과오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동생 요셉을 상인들에게, 상인들에게 팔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때 자신들이 동생을 사랑했어야 하는데 라고 말이죠. 물론 하나님의 크신 계획 가운데 이루어진 일이지만 지금 이 상황은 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먼저 우리는 상대방의 입장을 잘 헤아려 보는 넉넉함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역지사지, 즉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삶을 통하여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해야 할 그 모습이 바로 그런 모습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가정의 배우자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배우자를 이해해 보는 것이죠. 때론 이해되지 않고 때론 저렇게 말하는 것이 왜 저렇게 행동할까 마음에 들지 않는 이유도 가끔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저렇게 생각하는데 저렇게 말하는 데는 그런 이유가 있을 것인데 하나님, 내가 그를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해 보는 것이죠. 우리의 자녀들은 어떠할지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과 내 기준대로 우리의 자녀들을 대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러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자녀를 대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자녀들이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직장에서 일하면 힘들게 생각, 힘들게 살아오는데 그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터에서 내가 만난 사람들을 생각해 보는 것이지요. 내가 저 사람이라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 내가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어떤 느낌으로 받아들이고 있을까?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교회 공동체 안에 함께하는 성도들의 마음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생각하고 하길 원하실까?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고 상황을 해석하는 것이죠. 어떠한 이유 때문에 저 사람이 저렇게 행동하고 말하는 것일까? 그리고 더 나아가 내가 도울 일은 없을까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걸음 더 나아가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맏형 르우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요셉은 모든 형제들이 자신을 싫어했고 자신을 팔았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형들에 대한 심한 배신감과 상처가 있었죠. 그런데 르우벤이 다른 형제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신을 살리고자 맏형이 애썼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렇듯 요셉 또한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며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울고 다시 돌아옵니다. 전혀 알지 못했던 사실을 요셉 또한 알게 된 것이죠.
어, 제가 기억하는 한 목사님의 설교가 있는데요. 한 목사님께서 부흥회에 참석했다가 그날 그 성도님들, 그 교회 성도님들 얼굴이 너무나 어둡고 힘들어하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부흥회 기간 마지막 날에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교회에서 상처받으신 분 계십니까? 괜찮다면 한번 손을 한번 들어보시면 어떻겠습니까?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서로 상처를 받고 힘들어했던 그런, 그런 경험들이 있다면 한번 손을 한번 들어보세요 했더니 많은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손을 들었다는 것이죠. 목사님께서 다시 한번 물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분 자신이 상처를 다른 사람에게 줬다고 생각하는 분들 한번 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여러분 그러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손을 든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합니다. 교회 안에서 상처받는 사람들은 너무나 많은데 상처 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를 성찰하는 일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자신의 잘못과 죄를 바르게 인식할 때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진정 감사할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이러한 이유로 하나님께서는 종종 우리를 고난 가운데 어려운 상황 가운데 두시기도 합니다. 우리 자신을 들여보다 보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당하는 모든 일을 사용하셔서 당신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때론 이해할 수 없고 억울한 고난을 당할지라도 그 안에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때가 되면 우리에게 이루어진 일들을 보면서 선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때가 반드시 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형 루벤이 동생들에게 하는 말을 듣고 따로 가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형들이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며 요셉의 마음도 치유하여 주십니다. 형들이 뉘우치는 모습을 보고 요셉은 긍휼과 용서의 태도를 갖게 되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형들의 죄도 보게 하시고 요셉의 상처와 아픔도 치유하여 주셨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위주로 상황과 해석, 상황을 해석하고 자기 입장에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나 자신의 입장만 생각하는 삶을 넘어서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다른 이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공감하는 삶을 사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은 가난하고 병들고 굶주린 이들을 이해하시고 도우시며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어쩔 수 없는 그들의 현실을 이해하시고 공감하셨다라는 것이죠. 요셉의 형들은 뒤늦게 이십 년 전에 요셉의 마음을 깨닫고 요셉의 입장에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요셉 또한 루벤의 말을 통하여 모든 형제가 자신을 미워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에서 우리가 대면하는 사람들과의 관계 가운데 역지사지의 마음, 입장 바꿔 생각하는 그 마음을 통하여 예수님을 닮아 사랑을 베풀고 위로의 말을 전하며 공감하는 삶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